자, 지금 한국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내란 척결과 검찰 사법 개혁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결코 따로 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검찰과 사법 권력이 바뀌지 않으면 내란 척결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물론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도 있겠지만 그것을 실질적으로 시행하고 수행하는 법무부 장관이 핵심적인 요소죠. 그런데 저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꾸준히 지켜보면서 확신한 부분이 이 인물 아래에서는 검찰개혁도 사법개혁도 내란 척결도 제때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다. 자, 지금까지의 정 장관의 태도를 보면 항상 신중이라는 단어를 강조하죠. 그러다 하지만 그 신중은요, 실상 그 안의 의미를 파보면 단지 눈치 보기와 시간 끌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핵심적인 개혁 과제는 건드리지 않고 겉으로만 그럴듯해 보이는 자잘한 일들과 말로만 처리를 하죠. 이런 수동적인 태도로는 절대 개혁을 완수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소신 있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을 높이 평가하는데요. 검찰 내부에서 정면 돌파를 하면서 싸워온 임은정 검사장이 있죠. 임 검사장은 지난 8월 공청회에서 법무부 장관마저 검찰에 장악됐다고 폭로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지금까지 정 장관의 행보와 정확히 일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왜 배워야 할까요? 바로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1897년 민주화 이후 사법검찰개혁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왜 실패했을까요? 첫 번째는요, 검찰 권력이 이미 거대했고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이 강했습니다. 두 번째는 개혁 추진 세력의 결단력 부족과 내부 타협이 있었죠. 셋째는 제도적 장치와 법적 근거가 부족한 상태에서 속도와 강도가 약했습니다. 결과는 반복적인 실패와 역사적 후퇴였죠. 내란 척결을 위해서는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정 장관의 태도를 보면 법안이 나오면 의견을 내겠다, 특별한 입장은 없다라는 식으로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지만 적극적으로 밀지도 않죠. 이건 무슨 뜻이냐? 결과적으로 조건을 붙이고 논의를 질질 끌어서 결국 흐지부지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로 봤을 때 정 장관은 말만 번지르르하고 핵심적인 변화에는 손을 대지 않죠. 개혁은요, 조율과 타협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검찰과 사법부, 그 기득권 세력은 조금도 물러서지 않겠죠. 그들은 민주적 절차와 조율이라는 미명 아래에서 개혁을 늦추고 약화시키고 무력화시킵니다. 결국 강력한 추진 없이는 실패는 예정된 일이죠.
블랙헷.